전문용어로 치면 아주 병맛. 섰다. 이게 12인치 피규어예요. 반했네 반했네 너는 나의. 안녕하십니까, 오정태TV 오정태입니다. 와, 오, 박스 엄청 큽니다. 무비 피규어예요 이게. 와, 제가 한 달 동안 이 미주리오 전함 만들라고 개고생을 했잖아요. 이번 주는 피규어 리뷰하면서 이게 눈 호강하면서 편안하게 좀 하려고. <laughs> 자, 이것은 블리츠웨이의 빌테드의 엑설런트 어드벤쳐. 제가 잘 아는 피규어 회사 프레젠스월드에 구경하러 갔는데 거기 대표님이 어렸을 때 이 영화 진짜 재밌게 봤다, 이거 인기 엄청 많다, 막 시간여행 가고 그때 당시는 완전히 어마어마한 히트였다 하는데 저는 전혀 이 영화가 생각이 안 나. 자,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 이거 줄거리를 한번 봐봤어요. 둘이 이제 락을 좋아하는 애들인데 아무튼 그 공중전화 타고 타임머신이에요. 하고 과거에 가서 뭐 소크라테스, 링컨, 나폴레옹 데려와갖고 뭐 숙제 같은 거 하는 그런 내용. 그러니까 전문용어로 치면 아주 병맛. 저는 이제 줄거리를 봐봤는데도 이 영화가 전혀 기억이 안 나. 그 놀라운 거는 이 영화가 무려 1편, 2편, 3편까지 나왔어요. 1989년에 이제 나와가지고 2편까지 나왔는데 30년 후에 작년에 3편이 나왔어요. 근데 이 3편이 와, 관객 수가 코로나 때문인가? 저는 예, 아무튼 이 영화는 내가 안 보는 걸로 하고, 블리츠웨이는 내가 알죠. 예, 우리나라 <laughs> 대표 정말 피규어 만든 회사고, 뭐 마릴린 먼로, 듀스 영화 캐릭터를 소환해주는 정말 그런 회사 아니겠습니까? 이분이 이제 젊었을 때라 얼굴이 조금 다르게 보이는데 키아누리브스예요. 어? 이 옆에 분은 이분도 유명한 분이겠죠. 예. 자, 이분이 알렉스윈터예요. <laughs> 우와. 우와. 제가 사실 영화는 기억이 안 나지만 유튜브로 줄거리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정말 이 영화 그 매니아 분들은 이거 보는 순간 오, 심장이 멎을 것 같은데. 오, 아, 유튜브라도 보길 잘했네요. 오, 와, 너무 반갑습니다. 아, 구성 보십시오. 기가 막힙니다. 예. 우와. 우와, 공중전화도 있어. 우와. <laughs> 야, 진짜 와, 진짜 살아있는 것 같아요. 어머, 어머, 빌이에요, 빌. 잘 칠했다. 와, 처남 한 달 내내 칠해봤자 그 정도인데 그냥 이렇게 칠해져 있는 거 사면 되는데. 와, 웨더링 잘 넣었다. 야, 신발이며 옷도 진짜 80년대 옷, 영화 속의 그 옷 그대로. 얼굴 봐봐요, 얼굴 살아있는 것 같지 않아요, 표정이? 이 캐릭터가 약간 꼴통 꼴통 말 안 듣고 장난기 많은 꼴통 캐릭터라 이 표정으로 딱 이렇게 캐릭터가 보입니다. 섰다 섰다 섰다. 미안해요. 네. 우리 또 배우는 몸값이 또, 야, 키아누리브스. 젊었을 때니까 형 빌 형이 또 더 몸값 더 나갈 수도 있어. 테드입니다. 테드. 아, 키아누리브스 이렇게 촌스럽게 옷을 입혔는데도 진짜 잘생겼다. <laughs> 표정도 약간 어리버리하게 이렇게 묘사한 것 같아요. 근데 아, 이게 뼈가 잘생겼어. 이분은 뼈가 숨길 수가 없구만. 머릿결이며, 그리고 나는 이 두 분의 이 얼굴, 아, 생동감 살아있는 것 같아. 진짜 잘 칠했네요. 아, 오, 매트릭스, 오, 신발, 어우, 신발 너무 귀엽다. 내가 영화를 꼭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영화를 보고 형들 보면 완전히 완전히 난 미칠 것 같아. 어? Excellent 기타. 형 기타 빌려. 기타를 어떻게 치지? 또, 예, 기타 있습니다. CD랑 CD 케이스. 귀여워요. 부스는 없지만 이 공중전화는 있어요. 이쁘죠? 디오라마 하면. 예. 동전 빼는데 이렇게 딱 누르면 와우, 손모가지가 <laughs> 8개가 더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예, 한 사람당 6개씩 6개씩이네. 또 뭐 받침대는 여러분들 뭐, 예, 다 알죠. 예. 와, 가방. <laughs> 아, 귀여워. 우리 햄토리 주고 싶다. 아, 우리 햄스터 주면 좋아할 것 같은데. 자, 이런 현수막이 있어요. 뒤에다가 이거 딱 붙여놓고 락커처럼 멋있게 하려고 이런 거 있나봐요. 액설런트 어드벤쳐 영화에 나 빼고 추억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런 분들에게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젊다. 키아누리브스 젊어요. <laughs> 내 또래 그 여성들 얼마나 떨릴까 지금. 예, 아, 정말 눈이 막 촉촉해요. 예, 반짝반짝하고. 예. 야, 잘생겼어. 아, 블리츠웨이 나도 좀 만들어주면 안 되나? <laughs> 아니, 대강 이렇게 쭈글쭈글 하면 될 것 같은데. 이게 12인치 피규어예요. 저희 집에 이제 핫토이 그 어벤져스 애들 12인치 많이 있거든요. 걔들이랑 이렇게 사이즈가 똑같으니까 좋네. 걔들 싸울 때 저희들은 좀 노래 좀 불러줘요. 아, 좋죠. 자, 이제 둘이 공연 한번 해야지. 테드.
위에 어떻게? 오케이? 좋아? 뭔 노래? 아, 그거 반했네 반했네 너는 나의 반쪽이야 짜짜. 예, 이건 제 신곡 반쪽이야입니다. 예, 액설런트 어드벤쳐 정말 퀄리티 끝내줍니다. 예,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. 자, 함께 보시죠.